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더 추워 영하 십 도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십 분. 와, 영하 십 도. 아마도 올 겨울 날씨는 작년보다 더 추울 것 같아요. 나의 왕 대빵 먼로 이십 두. 이 아이도 왕 대빵 먼로 팔 두. 머리 하나 크기가 엄청 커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일 층에 살고 있고, 이 층, 이 층 아이들은 이렇게 창 종류, 창 종류로 이렇게 놓았답니다. 이 추운 겨울에는 어, 창문 쪽으로는 추위에 강한 아이들을 창 쪽으로 이렇게 저는 놓습니다. 추위에 이 창 종류 아이들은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해마다 이 창 쪽으로 놓아요. 추위에 약한 아이들은 어, 어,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놓고, 이 아이들은 추위에 약하답니다. 까라솔, 예, 동형종이지만 이 잎장이 얕기 때문에 조금 안쪽으로 놔요. 마리드금. 삼 층 아이들 미인 종류, 복숭아 미인, 이 아이는 문스톤, 이 아이는 홍미인, 방울방울 방울복랑이. 이 아이도, 이 아이도 어, 잎꽂이에서 키운 아이인데 문스톤. 이 먼, 먼로 아가 잎꽂이에서 지금 성장 중입니다. 잎꽂이에서 키운 아이. 이게 삼 층 아이들이고, 와, 이 아이들 보세요. 이 높은데 다이대가 너무나 높아가지고 지금 벽돌을 놓고 지금 이렇게 서서 어, 찍고 있어요. 너무 높아가지고. 미니벨 이 아이는 이름표가 없어졌는데 부용, 부용 아이 같아요. 이 아이는 부용 펜타드럼. 잇꽂이 하면 펜타드럼은 이 아이는 백 퍼센트 잘 된답니다. 이건 오팔리나, 오팔리나. 이 목대 좀 보세요. 오래된 아이. 그 세월의 흔적 목대. 이 아이는 잇꽂이에서 키운 아이인데 제가 모둠으로 심어놨어요. 모둠으로. 이 아이도 펜타드럼 잇꽂이에서 키운 아이. 오, 이 다, 이 너무 높아서 이렇게 찍을 수가 없고. 오, 또 두들레 아이 쑥쑥 꽃대가 쑥쑥 올라왔답니다. 어우 손 시려. 어 손 시려. 손이 시려워 꽁. 발이 시, 손이 시려워 꽁. 발이 시려워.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. 아우 손 시려. 진짜 손 시려. 젤로 아래층에는 이렇게 화이트 그린 봄에 농사지은 아이들이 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먼로, 먼로들, 먼로들, 먼로 가족들이 살고 있고, 또 한쪽으로는 아이시 그린이 살고 있답니다. 이렇게 한겨울에도 안개꽃이 피고 지고를 반복해서 너무나 기쁨을 주네요. 메비나. 이 아이는 상아, 상아. 하얀 분이 매력적인 아이. 오, 러블리 로즈. 이 아이는 어, 잇꽂이에서 키운 아이인데 홍콩작 베라 하긴스 금. 이 아이는 데비. 오, 축전. 오, 축전. 어, 축전이 지금 물 달라고 쪼글쪼글해졌네요. 와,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축전인데 이 한겨울에 물 줄 수도 없고 이게 어떡하나? 수저로 이렇게 목만 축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, 이 아이는 좋아한다. 다니엘? 이 명찰이 저쪽에 있네. 오, 사고칠라.
오, 이쪽 아이들 샌디고, 이 아이는 하, 이렇게 한겨울에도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. 이 아이가 이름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뭐 미운 미인 종류인가? 이게 뭐지? 베이비 핑거. 노숙을 삼 개월 동안 한 아이라서 이렇게 어, 물듬이 지금 빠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. 백봉 희성금 대품 희성 흑법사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충맹 잇꽂이로 해서 이렇게 모둠으로 다 심어놓은 아이들. 방울방울 방울 복랑금 대품. 와, 오 추워, 너무 추워. 지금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잎꽂이해서 소복하니 모둠으로 심어놨답니다. 옵투사. 옵투사는 그늘에서 커도 이, 이 푸름, 그늘에서 키우면 푸름이지만 어, 푸름이라도 그 나름대로 매력이 넘치는 아이랍니다. 무난해요, 키우기도. 우리 집 저기 염자가 이십팔 년 된 아이가 있는데요. 지금 저기 보이시나요? 나중에 제가 영상 찍어 올리겠습니다. 꽃이 피어서 지금 와 너무 예, 예쁩니다. 오 추워 추워. 빨리 문 닫아줘야겠어요. 이 다육이도 추워서 고생이다. 오, 이쪽 아이 다이대 조그만 아이도. 어, 이쪽은 문이 안 열려. 어, 문, 문을 안, 저쪽을 안 따놔가지고 안 열리고, 이 우리 집 꼬맹이 아이들 항상 이 자리에 겨울 되면 이 자리에 에, 배치해 놓고 있는데 아무 탈 없이 잘 커준답니다. 우리 집 꼬맹이들. 와, 색감이 너무 예뻐. 이렇게 저는 자리 배치를 창 종류는 어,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창 쪽으로 배치해 놓고 항상 어, 겨울마다 이렇게 배치해 놓고 있어요. 문이 안, 안 열리는 관계로 해서 어, 그냥 유리, 그냥 영상을 찍겠습니다. 이 아이는 머큐리인데 어, 머큐리가 몇 년 동안 키웠더니 음, 아가로 이, 어, 달, 달아줘가지고 그 아가를 떼어서 이렇게 심어놨답니다. 엄마가 되어가고 있어요. 와, 손이 너무 시려워요. 손끝들이가 막 애릴 듯 합니다. 아, 이것 좀 보세요. 와, 이, 이 어머머, 창문에 창문에 이것 좀 보세요.
창 안에 조금 물 준 아이가 있어서 이 현상이 일어난가 봅니다. 너무 날씨도 춥고 그래서 와, 아, 저 찍어야 되는데 못 찍고 문이 안 열리는 관계로 어, 너무 추워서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 추워요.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너무 추, 추워요.